춤추며 막 흔들며 소리 지르면서 즐겨주시면 좋겠어요, 저는.
마치 콘서트장에 온 것처럼 즐겨주셨으면 좋겠네요.
괜찮아, 나는 뭐. 아, 본 적 있네. 우리 용암에 갔구나. 어. 저키로 두산행거리인데 혼자 왔나 보다. 누구 야구 보러 갔다.
어머, 아이고, 마에스트로 때 난리 나겠다, 이거.
시네마의 미래.
내가
빨개져야지. 빨개져야지. 굽팽이 어쩐다고 내가 네 말을 듣겠냐고 한번 지난 날라리.
아.
1, 2, 1, 2, 3, 4. 청춘상가.
캐럿들과 함께하는 지금 이 순간이
청춘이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It's 정한이 타임. 와. 와. 승철 정한 지수 준희 준영 원우 지은 명호 민규 성민 민준 한솔 자.
앵콜 즐길 앵콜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리에서 일어나주세요!
귀여워.
지금 널 찾아가고 있어.
1, 2, 1, 2, 3, 4. 지금 난 너와 똑같은 무엇이든 필요해. 같이 가요.
잘하고 싶으니까 막 가슴이 엄청 떨려오네요. 예, 지금.
나 불렀어! 춘순이들 소리 질러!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Stand up!
가보자고.
자, 지금부터 무한 아주 nice 가겠습니다. 아주
다 같이 진짜 힘을 모아서 우리 세븐틴 다 같이 같이 불러보자.
고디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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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디노.
너네 들어가서 나 누군지 모르겠지만 너네 아주
누구세요? Nice! 아주 nice! 아주 nice!
Thank you. Thank you.
그럼 번호표 다시 뽑으면 네, 맞아요. 해주시고 다시 뽑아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예.
뭐, 네, 잠깐만.
나 뭐, 그냥 일단
상관없어. 하나, 둘, 셋.
어머, 힙합이요.
어머, 저요. 힙합.
아, 예쁘다.
힙합이요.
저요.
왜?
죄송한데 1순위는 알았어.
알았어. 일단 힙합.
일단 힙합 힙합.
여기다 주세요. 네.
오, 목걸이 왔어요. 어머, 어머, 예뻐라. 예쁘고요. 당연하죠.
어머, 너무 예쁘다.
네, 예쁘네요.
어머,
어머, 잠깐만, 죄송한데요.
잠시만요.
예, 일단 알았어요. 목걸이 왔어요.
옳지.
예뻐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오, wow.
와.
이건 뭐야?
너무 예쁘고요.
이건 그냥
이거는 그냥 돼지.
보컬이 둘.
보컬이 둘. 보컬, 보컬, 보컬 둘.
보컬들. 마지막.
이제 힙합 포 중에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나 힙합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아, 이렇게구나. 하나, 둘, 셋.
보컬, 보컬.
보컬.
Good deal. Good deal. 도겸이 찬 안 되겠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니 눈을 그렇게 크게 떠. <laughs> 나 호시 구해요.
저는 여기서 명호만 구해볼게요.
<laughs> 호시 구해요?
호스가 눈 뜨고 있는데.
건우미를 구해볼까 봐요.